선교는 기독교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고 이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사랑을 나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선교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그에게 다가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을 나누고 서로 돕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선교, 제자 삼기에 부름받는 일에 동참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무엇이죠, 제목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 두 번째 시간.
예, 파트 2죠. 지난 시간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 파트 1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번 기의 총 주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선교, 나의 선교.
예, 하나님을 위한 선교가 나의 선교고 내가 하는 선교가 하나님을 위한 선교라는 뜻이죠. 그래서 God's mission is my mission. 이런 총 주제를 가지고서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를 했고 이번 주에는 이제 파트 2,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주 시간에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완전하게 창조를 했는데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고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이 관계를 회복해서 인류를 원래의 순결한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는, 회복시키는 그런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서 모든 악의 흔적을 없애는 사명을 시작한다는 것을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사명, 그 미션의 본질과 목적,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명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수행하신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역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9절.
네, 대사명이죠. 여기 보면 선교에 대한 대사명, 모든 성경책을 통틀어서 가장 이 선교를 가장 잘 나타내는 그 구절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 목적이 나와 있어요. 선교의 목적, 선교의 대상이 나와 있죠. 너희는 가서 누구를 제자로 삼아?
모든 민족을.
예, 모든 민족 대상이죠. 전 세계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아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로 삼위 하나님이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침례를 베풀라는 대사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내용을 보면 선교, 미션이잖아요. 그래서 미션의 기원은 어떻게 되어 있고, 미션의 초점이 무엇이고, 미션의 기별이 무엇이고, 그 미션을 위한 통로는 누가 될 것이고, 미션의 현장은 어딘지를 공부할 텐데요. 미션의 기원, 이 선교의 시작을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성부, 성자, 성령의 새 하나님께서 이걸 했다는 공부를 하시겠고, 그 다음에 이 초점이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요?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예, 모든 온 민족의 제자를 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자 삼기 위해서 기별이 있어요. 선교의 기별. 그 선교의 기별은 무엇이죠?
영원한 복음.
예, 영원한 복음. 계시록에 나와 있는 영원한 복음에 대해서 우리 잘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를 하려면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되잖아요.
네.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되나요?
하나님의 백성.
네, 하나님의 백성, 교회, 백성을 통해서 이 선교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의 현장은 어딘가요?
전 세계요?
네, 전 세계입니다. 요즘같이 인터넷이 발달한 사회에서 전 세계가 마치 우리의 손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
옛날처럼 우리가 멀리 여행을 가거나 소식을 알지 못하거나 그런 세계가 아니라 손바닥 안에, 우리 스마트폰 안에 온 세계가 이미 다 우리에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염두에 두시고서 오늘 우리 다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삼위일체 하나님, 선교의 기원.
네, 첫째 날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없지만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나와 있지요. 그래서 이 선교를 시작하신 분이 누구다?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난 시간에도 우리 배웠지만 우리 인류가 타락하기 전부터 구원의 위대한 계획, 구속의 계획이 마련이 되었죠. 그래서 인류를 회복하는 사명은 구원의 계획에서 수행이 되는데, 이 계획은 하나님에서 구상되었고 하나님에서 시작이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어요?
아들.
예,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다고 약속하셨죠. 그래서 아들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성령을 보내달라고 간구하셨고, 성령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계속하시고 우리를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사명에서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선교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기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예를 보겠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내서 하신 약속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이것은 삼위 하나님께서 선교를 위해 함께 협력하심을 잘 보여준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보면 정말로 참 멋진 그 구절이죠. 이 조화로운 구절이죠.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내 아버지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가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결국은 내가 예수님이 나타나 있죠. 그 다음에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타났죠. 약속하신 것 성령 하나님이죠. 너에게 보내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나타났죠. 이로부터 오신 능력이 입힐 때까지, 성령 하나님이 오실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으라. 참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조화로운 그 역할 분담이 나타난 한 단면의 성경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교에서 함께 협력하고 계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버지께서는 약속하셨고 아들은 그 약속의 성취를 확증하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성취를 위해서 오신다는 이 구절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전도를 통해서 선교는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삼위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선교는 절대 뭐하지 않는다.
실패하지 않는다.
예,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위격의 하나님은 선교를 시작하셨고 그것을 위해서 협력해서 일하신다. 선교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만난을 극복하는 길. 그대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는 사실은 만일 그대가 삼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것 같으면 모든 어려움에서 그 삼위의 능력이 그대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보증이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그분의 학교에서 온유와 겸손을 배우는 당신의 신실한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우주가 주목하는 선교의 자리에 함께 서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옵소서. 온 하늘이 협력하는 그 일에 부족한 종도 함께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믿고 맡기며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 봉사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날, 제자 삼기, 선교의 초점.
네. 첫 번째 날은 이제 선교의 기원에 대해서 배웠죠. 두 번째는 이제 선교의 초점, 선교의 포커스. 어디에다가 선교, 무엇 때문에 선교를 해야 되나요? 제자를 삼는 거죠. 여기 보는 것처럼 성경절을 보면 가서 뭐하라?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이 위대한 선교 규절에 대해서 때로는 우리가 교회를 가보면 친한 사람들끼리끼리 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친한 사람한테만 혹은 내가 편한 사람한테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기별인가요?
아니요.
예, 그렇지 않다는 것이 지리적, 사회적, 심지어는 우리의 인종의 제한에 상관없이 또 잘 사는 사람한테 또 많이 배운 사람한테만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 상관없이 모든 전 세계에 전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의 주요 목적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뭐 하는 것이다? 제자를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전하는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께서 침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지키도록 어떻게 한다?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어떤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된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또 사람에게 전하고 그리고 모든 한 사람들이 모두 다 이런 일들을 할 때에 이 숫자가 어떻게 증가한다는 것이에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말하면 한 사람이 전한 것이 또 다른 사람한테 가면 두 사람이 되죠. 그 두 사람이 또 두 사람한테 보내면 네 사람이 되죠. 네 사람이 또 그렇게 하면은 2의 파워승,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자그마한 일 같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주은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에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교의 초점은 제자 삼기에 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이며 전 세계를 향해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리스도 왕국의 대선교 현장. 복음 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의 대선교 현장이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하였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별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하였다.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의 필요를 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을 압니다. 맡기신 엄중한 사명에 비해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 겸손히 도움을 구합니다. 항상 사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 주님께 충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날, 영원한 복음, 선교의 기별.
네, 우리가 선교를 할 때, 미션을 할 때에 전해야 될 복음이 있는데 그 기별이 어떤 복음이냐면 영원한 복음이라는 것이요. 영원한 복음이라는 말은 계시록에 나와 있는 말이죠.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 이 선교의 기별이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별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와주셔서 성육신이 되셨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완전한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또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셨고 아버지 하나님에 의해서 높임을 받으셨고 지금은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고 또 이제 조금 후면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의 약속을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고 이제 다시 오신다는 이 기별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 영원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제자로서 이제 우리의 임무를 다해야 되죠. 그래서 제자로서 우리의 임무는 예수님의 재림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돼서 우리가 영원히 다시 하늘로 가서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것이에요? 같이 준비시키는 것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선포하는 영원한 복음은 하나님의 선교가 완성될 때까지는 변하지 않는 선교의 핵심 기별이다. 천사가 아닌 인간이 전해야 할 영원한 복음. 영원한 복음은 인간 대리자들을 통하여 전파되어야 한다. 우리는 타락한 죄악 세상에 보내는 마지막 경고와 더불어 공중에 날고 있는 것으로 상징된 천사들의 기별들을 전파해야 한다. 만약 우리가 예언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면 우리는 예언들을 믿고 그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에 하나님과 협력하도록 부르심을 입은 것이다. 하나님의 복음이 영원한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지만 무한히 기회가 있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않게 하옵소서. 재림을 고대하면서 주시는 복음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고 먼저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구하게 하옵소서. 아멘. 넷째 날, 하나님의 백성, 선교의 통로.
선교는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된다는 것인가요?
우리들이요.
우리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천사가 선교를 할 수 있나요?
네.
네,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죠. 인간을 통하지 않고 심지어는 돌들 통해서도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선교를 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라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을 지금 믿는 우리를 통해서, 인간을 통해서 한다는 내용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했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되도록 디자인하셨죠. 그래서 선교의 그 당시 선교 전략은 온 세계 사람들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오늘날에는 이 선교 전략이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온 세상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경배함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오기 전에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간다는 것이에요. 좀 더 적극적인 전략이죠. 그래서 선교 전략이 오늘날에는 우리가 복음을 들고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사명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의 대사명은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인자가 온 곳은 잃어버린 자를 어떻게 한다는 것이에요? 찾아서 구원한다는 것이에요.
잃어버린 자를가 오도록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를 교회가 어떻게 찾아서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적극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교회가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가지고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유일하신 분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야 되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교회가 존재하기 전에 하나님의 선교는 존재했다. 교회는 선교의 통로이며 그 사명은 멸망해 가는 죄인들을 구원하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그리스도 교회의 사명. 그리스도의 교회의 사명은 멸망해 가는 죄인들을 구원하는 것이다. 그 사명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그 사랑의 효력을 통하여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이 시대를 위한 진리는 지상의 어두운 구석까지 전파되어야 한다. 이 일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이기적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채워져 그분과 조화되게 일해야 한다. 저에게 오셔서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구원의 복을 주시고 새롭게 하셨으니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사랑을 전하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다섯째 날, 세계, 선교의 현장.
네, 우리의 선교의 현장이 어디라는 것인가요?
온 세계요.
예, 온 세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보면 이 복음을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라고 했지요.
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가요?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 당시에서 나를 중심으로 했을 때 제일 가까운 곳은 예루살렘이었고, 예루살렘 수도죠. 수도보다 더 가까운 곳은 유대 나라 전체였고, 유대 나라를 넘어서 또 그 다음에 넓은 먼 곳은 사마리아, 사마리아보다 더 먼 곳은 땅끝이죠. 그래서 결국 이 거리상으로 보면 예루살렘이 나에게 가장 가깝고, 그 다음엔 유다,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땅끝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집을 중심으로 했을 때 가장 가까운, <laughs> 나랑 가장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가족이나 친구요.
네, 가족이나 친구죠. 친구 중에서 가장 가까운 친구. 그 다음에 이게 예루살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가족과 가까운 친구를 좀 더 지나서 그 다음 거리가 먼 사람은 누군가요?
지인, 동료, 동네 이웃.
예, 동네 이웃, 동료, 직장 동료 이렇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좀 더 먼 곳은 내가 살아있는 이 도시 혹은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럼 땅끝까지는 무엇인가요? 전 세계죠. 요새는 그래서 우리가 이 인터넷 미디어가 발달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온갖 이 유튜브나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선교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저희가 지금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laughs> 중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요즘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 세계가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우리가 어디든지 전 세계를 연결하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난 기회에 배웠죠. 너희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될 때마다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고 복음을 전하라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의 가까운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동네 이웃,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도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도 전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곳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는 모든 장소, 국가, 민족, 언어, 인종의 모든 사람들에게 다가가도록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궁극적인 사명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지금은 이 놀라운 이 인터넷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어떻게 우리가 선교에 힘을 써야 되는데 나의 선교가 곧 누구의 선교다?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의 선교가 곧 임을 기억하시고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의 선교. 이리 와서 우리를 도우라. 모든 나라에서 이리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마게도냐의 외침이 울려 퍼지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일할 곳을 준비하셨다. 하늘의 존재들이 사람과 협력하고 있다. 하나님의 섭리가 앞장서며 신성한 능력이 사람의 노력과 함께 역사하고 있다. 눈먼 것은 주님의 일을 보지 못하는 눈이요. 귀 먹은 것은 참 목자가 양을 부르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귀이다.
그 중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응답했다. 생명을 주는 기별을 전하려고 노력함으로 거룩하게 하신 모든 심령이 주님께 응답하자. 모든 남녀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사업을 감당한다면 많은 사람이 진리로 돌아올 것이며 신성한 능력이 드러날 것이다. 그 노력의 결과는 놀라울 것이다. 선교의 핵심 본문인 대사명과 영원한 복음은 모든 민족과 세계라는 동일한 대상을 향한다. 복음의 능력은 차이를 넘어 한 사랑으로 연합하도록 우리를 부른다. 만민이 복음 전도 대상. 나는 나의 제자인 그대들에게 이 은혜의 기별을 위탁한다. 이 기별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첫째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와 방언과 백성들에게 모두 전해져야 한다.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한 교회에 모이게 될 것이다. 복음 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의 대선교 현장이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하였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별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하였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교의 현장으로 보내시는 귀한 뜻을 새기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흑암에 앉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영혼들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에도 선교지를 주시고 그곳으로 한 걸음 더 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